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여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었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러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의 갈멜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이 항무하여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진 숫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음이라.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니 같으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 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의 황충보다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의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육 장 하반부 말씀으로요. 어제에 이어서 애굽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십이 절까지는 갈그미스 전쟁에 대한 기록이었고요. 오늘 본문부터는 갈그미스에서 승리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다시 애굽 땅을 침략할 것이 예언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이 성취된 그 시기에 관해서는 학자들마다 조금 견해가 다르지만 중요한 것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만 같았던 애굽이 무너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나일강에 범람한 것처럼 기세가 등등하고 교만했던 애굽이 바벨론의 침공으로 무너진다라고 하는 사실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저것은 절대 무너지지 않겠지, 저 권력 있고 저 돈 많은 사람은 절대 무너지지 않겠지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무너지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과 명예를, 어떤 사람은 건강과 젊음을, 어떤 사람은 권력과 조직을 자기 인생을 지켜줄 무너지지 않는 애굽과 같은 것처럼 여기며 삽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런 애굽에 대해 심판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이외의 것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의지하고 있으면 이것은 그러면서 이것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땅 위에서 가장 견고히 여겨지는 상징이 바로 이 애굽인데요. 그 애굽이 무너집니다. 이 땅 위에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미 갈그미스 전쟁에서 바벨론에게 크게 패배한 애굽이 다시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서 결정적인 심판을 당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애굽에 대한 심판 예언의 마지막 부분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에 정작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으로 끝이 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애굽의 멸망이 이스라엘 백성들에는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계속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선포되는데 이방 민족들이 어떤 민족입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을 괴롭혔던 민족입니다. 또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했을 때 비웃고 조롱하던 민족입니다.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선민에겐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최종 심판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최종적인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땅을 사는 나그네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인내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각 구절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애굽을 어떻게 꺾으시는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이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침략으로 바로가 이 멸망할 것에 대한 예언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지명들이 나오는데요. 믹돌과 다바네스, 애굽 북쪽에 있는 도시들입니다. 놉은 또 북쪽 애굽의 수도라고 할 수 있어요. 애굽의 대표적인 성읍들을 통해서 바벨론의 침공을 대비하라는 경고가 그 도시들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동시에 바벨론의 침공에 대한 그들의 대비가 결국은 헛된 것이 될 것이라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은 바벨론 군대의 칼은 애굽의 용사들을 쓰러뜨립니다. 십육 절에도 보면은 애굽의 군사들이 도망을 갑니다. 십칠 절은요, 자신들의 왕이 망하였다라고 애굽의 군사들이 부르짖으며 한탄하고 있습니다. 애굽 왕의 바로가 망하였도다라고 하는 말을 원문 그대로 번역을 하면은 애굽 왕 바로는 단지 시끄러운 소리였을 뿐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동안 사람들은 바로 왕을 신의 아들처럼 여겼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에게 처참하게 패배하는 그 상황을 보면서 그도 역시 한낱 무능력한 인간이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알고 너무 허탈한 가운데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또 기회를 놓쳤다라고 표현하는데요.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기회, 다시 당시에 고대 근동의 패권을 다시 장악할 기회를 놓쳤다, 바벨론에게 빼앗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부르짖음과 그 한탄 속에는요, 너무나도 무능력하고 또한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은 바로 왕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들어있습니다. 더욱이 이전에 갈그미스 전쟁에서 한번 패배했기 때문에 철저하게 준비하고 대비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않은 그 왕에 대한 원망과 어, 비판, 그런 내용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은요, 부르짖으며 고통 속에서 한탄하게 될 것입니다. 또 왜 더 강하게 복음을 전해주지 않았냐고, 나를 붙잡고 어, 믿으라고 강권하지 않고 설득하지 않았냐라고 또 원망할지도 모릅니다. 또 불순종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나서야 원망하며 부르짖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지나가면 소용이 없습니다. 기회가 주어질 때 그 기회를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애굽은 아무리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한다고 해서 바벨론에 대한 패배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도구로 쓰임을 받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느부갓네살을 어떻게 높이시고 사용하시는지 묘사가 되어 있어요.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의 갈멜같이 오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볼산은 해발 오백사십 미터 정도로 되는 산으로서 이스라엘 땅의 북쪽 평야에서 우뚝 솟은 산입니다. 또 갈멜산은 오백십 미터 정도 되는 산으로 지중해 바닷가 곁에서 지중해를 향해서 꺾여 있는 산입니다. 이 산들의 모습이 웅장해 보입니다. 즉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을 높은 산처럼 우뚝 솟은 산처럼 세워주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방 민족의 왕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높이 들어서 쓰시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고레스 정도나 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하심 때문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애굽이라는 강대국이 바벨론에 너무 쉽게 패배를 합니다. 왜, 왜 그렇다고요? 하나님이 계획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벨론 왕을 들어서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방 민족의 왕도 이렇게 사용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켰던 그 왕도 이렇게 사용하시는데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의 편에 있기만 하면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있을 때에 그것을 붙잡는, 붙잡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 편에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해요. 우리 성도들은 그렇게 생각을 잘 하지 않는데 의외로 우리가 너무 지나치게 인본주의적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너무 상식으로, 너무 합리적으로 생각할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옵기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시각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면요, 나는 연약하고 무능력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는 역사가, 열리는 역사가, 잘되는 역사가 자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예레미야는 애굽 백성들을 향해서 경고하는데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너무 강력해서 어느 누구도 저항할 수가 없는데, 그 내용이 이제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애굽의 운명이 비유로, 다양한 비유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은 어떤 비유가 있습니까? 첫 번째로 애굽이 비옥한 나일 강가에서 풀을 뜯고 있는 아름다운 암송아지, 곧 기름지고 살찐 암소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비유는요, 아피스라는 황소를 신성하게 여기고 그것을 숭배하던 애굽 사람들이 이제까지는 평화롭게 살아왔음을, 풍족하게 살아왔음을 나타내는 비유입니다. 하지만 이 나일 강가에 이 기름지고 살찐 암송아지에게 북에서부터 멸망이 이르게 되면 이 암송아지는 도살을 위해 준비되어 있음을 알게 될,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북에서부터 멸망이 시작된다고 했는데, 북에서 시작되는 것은 바벨론 군대의 침공을 가리킵니다. 참고로 선지서에서 북에서, 북, 북에서 군대가 온다라고 하면 대부분 이 북쪽에 있는 바벨론 군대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도 북에서부터 멸망이 이를 때 도망가기에 급급할 애굽의 용병들이 살찐 송아지로 비유되고 있습니다. 이 고용꾼은 애굽이 고용한 외국의 용병들입니다. 이들이 살찐 송아지로 비유된 것은 이들이 바벨론의 침략에 맞서서 용감하게 싸우지 못하고 지레 겁을 먹고 도망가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십이 절에 보면은요, 멸망이 임박한 애굽의 위급한 상황이 뱀의 소리로 비유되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뱀이 애굽 신들 중에서 또 유명한 신이라고 하는 사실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애굽 군대의 그 모습을 소리를 내면서 도망하는 뱀의 모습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헛된 신을 섬겼다라고 하는 것을 조롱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반면에 바벨론 군대는 어떤 모습입니까? 도끼를 가지고 벌목을 하는 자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이 도끼를 든 벌목꾼이 숲의 나무들을 찍어내면서 베어가면서 나아가다 보니까 또 숨어있는 뱀들이 싯소리를 내면서 도망하는 그런 장면, 그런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같은 다양한 비유와 묘사가요, 뜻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결국은 애굽은 재난의 날, 심판의 날을 맞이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애굽의 절망적인 패망, 멸망으로 이끄는 결정적인 심판의 사건의 날을, 그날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에요. 애굽에 임한 이 재난과 심판은요, 단순히 나라들 간의 전쟁으로 인한 그 패배한 나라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애굽에 대해 심판을 베푸시는 장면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건과 사고 속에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역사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연은 없는 것이에요. 계속해서 예레미야는 이 바벨론 군대를 더 강력하게 묘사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할 것이라고 하는 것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도 보면은 바벨론 군대가 메뚜기 떼와 같아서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여러분, 메뚜기 떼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사실 우리가 보는 메뚜기는 푸른색으로 조금 손가락만 하지만 저쪽에 근동이라든가 아프리카에서 볼 수 있는 메뚜기는요, 아주 검은색, 항충이라고도 하는데 굉장히 큽니다. 그 어마무시한 메뚜기 떼가 한번 논이나 밭을 지나고 나면은 남아나질 않습니다. 거의 농, 농민들은 거의 절망에 빠지는 것입니다. 황폐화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처럼 북방의 바벨론 군대가 메뚜기 떼와 같아서 수풀과도 같은 이 애굽의 군대를 완전히 멸망시키는 모습을 또 묘사하고 있어요. 그로 인해서 진멸을 당하고 그로 인한 애굽의 수치가 모든 나라에 들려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교만함을 꺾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애굽에 대한 심판이 무엇으로 끝이 납니까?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애굽의 신들과 왕들에 대한 징벌이 임함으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여기 노의 아몬은 남쪽 애굽의 대표적인 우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징벌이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이제 계속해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즉 북쪽에 있던 바벨론 군대의 공격이 북쪽의 도시들에서부터 시작해서 남쪽의 도시들에까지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애굽을 완전히 파멸하기로 작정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 심판, 징벌의 기간이 끝나면요, 애굽은 다시 복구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회복할 수 있는 그 은혜를, 회복의 그 경계를 남겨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애굽에 대한 심판은 이스라엘을 위로하시고 회복되리라라고 하는 약속으로 끝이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방 나라인 애굽도 심판 가운데서도 회복될 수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어찌 영원히 버림을 받겠느냐라고 하는 사실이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이 위로의 약속은 포로된 땅에서 돌아와서 본토에서 평안히 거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 약속은 대적들을 심판하셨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방 민족들을 심판하셨다라고 하는 점에서 확실히 보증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세력들이 제거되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평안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회복의 약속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그들은 죄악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이 사실은 죄가 있는 채로는 평안과 회복의 은혜가 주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회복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공정한 심판으로서 야곱의 죄악을 징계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야곱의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그 죄악에 대한 심판은요, 열방에 대한 그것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이방 민족들은 징계를 받아서 멸망을 당하는 것이지만 야곱은, 이스라엘 민족은 죄를 씻어내는 정결케 되는 것이고 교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요, 성도의 고난은 불신자들이 겪는 고난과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나를 무너뜨리려고 징계하신다라고 오해하면서 원망할 때가 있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회복을 위한 것입니다. 은혜를 주시고자 하는 고통인 것입니다. 징계 가운데 주시는 회복의 약속을 붙잡고 제 문제를 척결하고 거듭나는, 거룩하게 회복되는 은혜가 자 여러분 가운데 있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세 가지 기도 제목은요. 첫 번째, 하나님 외에 모든 의지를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믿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는 하나님 편에 서서 말씀대로 생각하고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는 징계 중에서도 주시는 회복의 약속을 붙잡고 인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